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이비트 거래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청하고 있는 영상 밑에 고정 댓글 확인해 보시면은 제가 달아놓은 가입 링크가 있는데요. 해당 링크 클릭해 주시면은 다음과 같은 화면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여기서 이메일이나 핸드폰 번호 중에 편하신 걸로 가입을 진행해 주시면 되고, 비밀번호는 최소 8글자 이상의 1개 이상의 숫자, 소문자, 대문자를 포함시켜 주셔야 됩니다. 둘 다 입력하셨다면은 이곳에 referral code가 정상적으로 입력되어 있는지 확인하시고 해당 버튼 눌러줍니다. 그러면 좀 전에 입력한 이메일이나 핸드폰 번호로 인증번호 6자리가 전송되는데 해당 인증번호를 입력해 주시면은 바이비트 회원가입이 완료됩니다. 그럼 이제 바이비트에서 신원 인증과 보안 인증을 위해 바이비트 어플리케이션을 설치해 주셔야 되는데요. 사용하시는 핸드폰 기종에 따라 플레이스토어 혹은 앱스토어에서 바이비트 검색하셔서 바이비트 어플 설치해 주시고 실행시켜 줍니다. 상단 사람 모양 클릭해 주신 다음에 Login Now 눌러서 좀 전에 가입한 정보로 로그인해 주시고 이곳에 Unverified 부분을 클릭해 주시거나 여기 Verify Now 클릭해 줍니다. 여기서 한 번 더 눌러주시면은 신원 인증이 시작되는데요. 코리아로 자동으로 국적이 선택되어 있을 거고, 신원 인증은 신분증 촬영이 요구되는데 해당 촬영을 어떤 신분증으로 진행하실 건지 선택해 주시는 란입니다. 차례대로 운전면허증, 주민등록증, 여권 중에 편하신 걸로 선택해 주시고 Confirm 눌러줍니다. 저희는 미국에 살고 있지 않기 때문에 Other 누른 다음에 Continue 눌러주시고 신분증 앞면을 빛 번짐 없이 글자가 선명하게 보이게끔 해당 버튼을 통해 촬영해 줍니다. 촬영한 다음에 검토해 보시고 제출해 주시면 되고 뒷면도 똑같이 진행해 줍니다. 다음으로 셀카 인증이 요구되는데 해당 원 안에 본인의 얼굴을 맞춰주시면 자동으로 셀카 촬영이 완료됩니다. 그럼 약 1시간 안에 검토 후 신원 인증이 완료되는 편이며 만약 거절되었다면 신분증 촬영을 다시 한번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보안 인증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 Security 탭 들어오셔서 여기 구글 탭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은 본인의 이메일이나 핸드폰 번호로 인증번호가 전송되는데 해당 인증번호 입력해 주시고 여기서 Continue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구글OTP 어플을 설치해 주셔야 되는데요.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구글OTP 검색한 다음에 다른 어플이 아닌 이 해당 어플을 설치해 주시고 실행시켜 줍니다. 그 다음 다시 바이비트 오셔서 본인의 키를 카피 키 눌러서 복사해 준 다음에 구글OTP 실행시킨 다음 플러스 버튼 눌러서 설정 키 입력 들어가 줍니다. 여기서 키 부분에 좀 전에 복사한 키를 붙여넣기 해주시고 계정 이름은 바이비트로 해주신 다음에 추가 버튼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본인의 구글OTP 번호가 발급됩니다. 해당 번호는 30초마다 초기화되며 해당 번호를 기억하셔서 바이비트 오셔서 Next 누른 다음에 이곳에 입력해 주시면은 구글OTP 보안 인증이 완료된 모습입니다. 이제 바이비트로 돈을 입금해서 선물 거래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바이비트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외환 거래법상 직접적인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국내 거래소에서 테더를 구매한 다음 바이비트로 코인 전송 기능을 통해 돈을 입금시켜줘야 되는데요. 전 업비트에서 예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업비트 오셔서 테더 코인을 바이비트에 보내고 싶은 금액만큼 매수해 주신 다음에 상단 입출금 탭, 테더 탭, 출금 탭 들어오셔서 출금 네트워크, 트론, 출금 수량 최대 선택해 준 다음에 출금 신청 눌러줍니다. 이때 K뱅크로 업비트에 돈을 입금하셨다면 해당 입금한 금액은 입금한 시간으로부터 24시간이 지나야 타 거래소로 송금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확인 눌러주시고 입금처 눌러서 바이비트 선택해주고 받는 사람 주소에 바이비트 USDT 주소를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바이비트 오셔서 상단 deposit 들어가 줍니다. 여기서 USDT 선택해주고 체인, 트론 선택해 준 다음에 이렇게 발급되는 본인의 테더 주소를 여기 버튼 눌러서 복사하신 다음에 업비트에 붙여넣기 하고 출금 신청 눌러줍니다. 보이스피싱 관련 안내 문구가 나올 텐데 아니요 눌러주시면 되고요. 이 채널 인증하기 눌러서 카카오톡으로 인증을 진행해주면 됩니다. 카카오톡으로 이렇게 메시지가 도착하는데요. 서명하기 눌러서 인증해주시면 약 5분 안에 바이비트로 코인 전송이 완료되면서 업비트에서 알람이 옵니다. 알람이 왔다면 상단 trade, futures 들어가줍니다. 여기서 전송된 USDT를 선물 거래를 할 수 있는 지갑으로 옮겨줘야 되는데요. 여기 transfer 눌러주신 다음에 funding에서 Unified Trading으로 USDT를 전부 전송해줍니다. 그럼 선물 거래를 할 모든 준비가 끝났는데요. 그 전에 몇 가지 기능들에 대해 설명드리면 우선 여기 마우스 올려보시면 검색창에 내가 원하는 코인을 검색해서 거래가 가능한데요. 저는 오늘 리플을 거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XRP 검색한 다음에 XRP USDT 탭에 들어와서 Isolated 혹은 크로스로 되어 있는 부분 클릭하셔서 마진 모드를 설정해 주시면 되는데요. Isolated 격리, 크로스 교차 중에 초보자분들께서는 안전한 Isolated 격리로 설정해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눌러서 레버리지 배율 조절이 가능한데 저는 안전하게 5배 정도로 설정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고요. 해당 레버리지 배율은 본인이 거래를 해보시면서 차차 본인의 입맛에 맞게 조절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Limit 지정가, 마켓 시장가 중에 선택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선물 거래에서만큼은 빠르고 정확한 거래를 위해 마켓 시장가 주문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해당 스크롤 당겨서 진입 수량을 설정할 수가 있고요. 이제 리플이 상승할 것 같다면 롱을, 하락할 것 같다면 숏을 통해 포지션에 진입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롱으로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이렇게 본인의 포지션 정보가 나오게 되는데 value는 레버리지를 포함한 나의 총 포지션 규모, entry price는 해당 포지션의 진입 가격, mark price는 해당 코인의 현재 가격입니다. Unrealized P&L을 통해 실시간으로 나의 수익금과 수익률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여기 IM은 나의 투자 원금입니다. Liquid price는 강제 청산가로 여기 설정된 금액에 해당 코인이 도달하면 내 포지션이 종료되고 원금을 잃게 됩니다. 이런 강제 청산을 예방하기 위해 TPSL 예약 주문이 존재하는데요. Add 버튼 눌러서 Take Profit 익절가로 여기 설정한 금액에 코인이 도달하면 내 포지션이 익절로 종료됩니다. Stop loss 손절가로 여기 설정한 금액에 코인이 도달하면 내 포지션이 손절로 종료됩니다. 각각 해당 주문 발동될 시 발생되는 이익금과 손실금이 나타나게 됩니다. Confirm 눌러주시면 이렇게 예약 주문이 정상적으로 걸려있는 모습이고요. 여기 해당 버튼 눌러서 실시간으로 타겟가를 수정하거나 혹은 취소도 가능합니다.
해당 예약 주문 기능은 내가 잠을 자고 있을 때나 일을 하고 있을 때 급격한 상승이나 하락이 나오면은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기가 굉장히 어려운데요. 그럴 때 아주 유용하게 사용되는 기능입니다. 혹은 고배율로 포지션에 진입하셨다면은 이런 청산을 당할 수밖에 없는 움직임이 나왔을 때 스탑 로스를 통해 약간의 손절로 방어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제 포지션을 종료해 보도록 할 텐데요. Limit 눌러서 지정가로 정리를 해주시거나 빠르게 포지션을 정리하고 싶다면 마켓 누르신 다음에 컨펌 눌러주시면은 내 포지션이 한 번에 종료되는 모습입니다. 해당 방법으로 바이비트에서 다른 코인들도 거래가 가능하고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달아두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